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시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고흥 녹동 사스리오 럭키피쉬 홍룡호 백룡호 갑오징어 낚시 대회를 나왔습니다. 아, 오늘 날씨 아우, 바람 많이 부네요. 완전 겨울 같아요. 바람 많이 불고 물색은 좋습니다. 좋아요. 오늘 물대상으로 여섯 물입니다. 아홉 시 이 분 만조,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사 분. 네, 조금 있으면 만조겠네요. 자, 오늘 장비와 채비 솔티 솔루션 코이카 일칠공 갑오징어 전용 로드입니다. 육 점 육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 릴 합사 일 호. 채비, 채비는 역시 가지줄 채비, 가장 가지줄 채비입니다. 봉돌 십육 호, 에기 슈림프 일 점 팔오, 유브이케이 이 점 이오 에기로 오늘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 진행 중입니다. 어, 에기는, 어, 때때로 수시로 바꿔가면서 낚시해 볼게요. 오늘 이제 갑오징어 한 마리 빅원, 네, 빅원 한 마리, 에, 무게 대결입니다. 파이팅! 히트. 아, 쭈꾸미. 아이, 아이고, 이거, 이거 나오면 안 돼. 이게 뭡니까, 이거. 히트. 아, 작다, 작아. 사이즈, 릴이 안 감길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안 돼요. 히트. 어, 얘는 사이즈 좀 되나? 라인을 많이 줬어요. 오, 사이즈 좋아. 어, 사, 사, 안 뜰채. 아, 약하다, 약해. 아, 이, 이런, 이런 녀석들이 나와야죠, 이런 녀석들. 예, 조금 큽니다. 조금 커. 이런 녀석들이 나와야 돼요. 히트. 아, 작다, 작아.
이런 게 나오면 안 돼요. 오늘 초집중, 초집중. 히트, 히트, 히트. 아, 작아요 또. <laughs> 작은 것만 나오냐. 아, 이런 게 나오면 안 됩니다. 이야, 잠깐 사이에 이렇게 떠내려 버린 거야. 히트. 아, 입질 시원했어요. 쭉쭉 가져갔는데 사이즈는 그렇게 안 커 보입니다. 두 번 당겼어요. 사이즈가 아, 그렇게 안 커요. 히트. Blue, blue. Blue 유브이케이. 히트. 와, 얘도 입질 시원했어요. 얘도 두 번 빨았어. 두 번 빤다는 것은, 가져간다는 것은 작은 녀석이죠. 크지 않습니다. 자, 레드에 한 마리 나왔네요. Red. Red, red. 히트. 붙어 있었어요. 붙어 있었는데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크네요. 아, 죄송합니다. 쭈꾸미. 자, 붙었다. 히트. 붙어 있었는데 사이즈가 쭈꾸미만 아니면 되죠. 잡어만 아니면 됩니다. 근데 갑오징어 같아요. 칩니다, 쳐. 오케이. 오, 사이즈 그나마 괜찮네요. 자,
버려. 감사합니다.
자, 유브이케이 블루. 사이즈 괜찮은데 배에서 너무 큰 게 나왔어요. <laughs> 히트 또 붙어 있었어요. 지금 좀 크나? 붙어 있었어, 붙어 있었어. 아, 사이즈가, 사이즈가 안 커요. 사이즈는 괜찮은데, 이 오늘 대회의 취지에 맞지 않는 사이즈. 레드, 레드 유브이케이에 나왔네요. 작아요, 작아. 아, 잠시만요.
와, 헤드샷이다, 헤드샷. 헤드샷. 아. 오늘 가장 큰 녀석 한 마리, 일 등부터 오 등까지인데, 어, 모르겠습니다. 다른 배 상황이 어떨지. 네. 네, <laughs> Game over. 시월 이십사일 고흥 녹동, 네, 갑오징어 낚시대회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실시간 영상으로 보셨죠? 아, 바람이 엄청 심하게 불었어요. 그리고 끝날 때쯤에는 어, 그 바람으로 인해서 내만권인데 백파, 우리가 바다에 꽃이 핀다 그러죠. 백파가 쳤는데 오늘 그래도 낚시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낚시에는 큰 지장은 없었습니다. 오늘 바람 부는 거 빼고 어, 조류도 괜찮았어요. 그나마 물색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어, 싹쓰리호, 럭키피싱, 흑룡호, 백령호 이렇게 네 개 배, 우리 선장님들 그리고 사무장님들 그리고 낚시하신 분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음, 갑오징어 낚시대회 빅원 네, 사이즈 가장 큰 녀석 어, 무게 측정인데요. 어, 저는 순위권에 들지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빨리 인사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의 갑오징어 조과는 네, 스물두 마리로 마감했습니다. 제가 잡은 갑오징어들 어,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어, 사이즈는 괜찮은 녀석들이 있는데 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큰 녀석, 우리가 흔히 말하는 넉병 사이즈를 잡아야 되는데 잡지 못했습니다. 네. 이제 이번 사리대가 지나고, 이번 대사리라 사리대가 지나고 물색만, 물만 뒤집어지지 않는다면 돌아오는 일요일부터 조금 물때 전후로 쭈꾸미나 갑오징어 낚시 녹동으로 오시면 손맛 어, 진하게 보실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어, 다시 한번 오늘 참가하신 하신 모든 분들, 선장님, 사무장님, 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가상도 있어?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다라이입니다. 보시면 키발, 키발만한 사이즈들은 다 킵했어요. 오늘 스물두 마리, 어, 제가 장원이랍니다. 네 대, 배 네 대 전체 장원. 아무 의미 없죠. 앞서서도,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빅원 한 마리면 되는데 마리수 장원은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오늘 저의 조과 갑오징어 진실의 다라이였습니다.